쥐젖 없애는 방법. 피부에 오돌 토돌하게 올라오는 질환으로 겨드랑이 목같이 접히는 부위에 자주 생기고 보이는데 그냥 둬도 문제는 아니지만 신경 쓰이기도 하고 미관상 좋지 않기 때문에 쥐젖 제거 비용, 연고 등 다양한 부분에 관심을 갖고 계실 것 같습니다. 최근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밀가루나 식초 또는 실을 이용해 쥐젖을 제거했다는 분들이 많은데요. 과연 이러한 방법이 사실일까요? 쥐젖의 원인과 제거 방법, 비용 등 궁금하신 사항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쥐젖이란 이는 연성 섬유종이라고 불리는 양성종양으로 마치 어미 쥐젖의 형태와 비슷하게 생겨 쥐젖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피부에 주름이 형성되어 있는 겨드랑이나 눈꺼풀, 얼굴, 가슴, 목 부위 등에 발생할 수 있으며 그냥 놔둬도 별다른 전염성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문제는 없지만 신경도 쓰이고 미관상 좋지 않아서 쥐젖 제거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는 크기와 형태가 정말 다양한 편이며 손으로 만져진다고 해서 물리적인 힘으로 떼어내는 것은 절대 하지 않아야 하는데 2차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쥐젖과 비슷한 질환이라고 한다면 물사마귀, 비립종, 모반, 한관종, 편평사마귀 등이 있습니다. 쥐젖 발생 부위. 마찰이 자주 일어나는 겨드랑이 목 같은 경우 주로 쥐젖이 발생하는 부위입니다. 특히나 체중이 증가하게 되면 마찰 부위는 더욱 늘어나게 되면서 이 질환을 겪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쥐젖 발생 원인. 1. 면역력 저하. 신체 노화가 진행이 되면서 면역력이 저하가 되고 피부 탄력도 저하가 되면서 피부 세포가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젊은 세대라고 해도 피로가 누적되거나 몸의 컨디션이 저하가 되는 상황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2. 체중 증가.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경우 지방층이 많아지면서 신체의 노폐물도 증가하기 마련인데요. 특히나 갑작스럽게 체중이 증가하는 경우 지방에 쌓이게 되면서 피부 탄력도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탄력을 잃은 피부에 섬유가 증식하게 되면서 쥐젖이 발생합니다. 3. 호르몬 변화. 우리 몸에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쥐젖이 발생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 이는 당뇨의 전조 증상에 대한 신호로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당뇨를 겪지 않았음에도 이 질환이 발생하는 경우라면 당뇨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성분들의 경우 임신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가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임신 중에는 에스트로겐 호르몬의 분비량이 변화하게 되면서 피부 세포가 파괴가 되거나 살이 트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때 피부 세포의 아교질 섬유가 빠져나오게 되면서 이 질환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출산을 하고 난 뒤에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어 회복되기도 합니다. 쥐젖 제거 방법. 흔히 많은 분들이 쥐젖 제거 방법으로 활용하고 계시는 방법은 식초를 활용하거나 연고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요. 식초를 바르면 산성 물질로 인해서 섬유층이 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산성의 물질을 지속적으로 피부에 접촉시키는 경우라면 피부에 착색이 발생할 수 있고 주변 조직의 손상을 야기해 패인 흉터까지 만들 수 있으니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가끔 쥐젖을 실로 묶어 빼는 방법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튀어나온 부위만을 정교하게 제거하기가 어렵습니다.
깊은 흉터를 통해 2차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발생하니 피부과에서 레이저를 통한 정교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시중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쥐젖 연고 같은 경우 별도의 의약품으로 취급이 되지 않지만 쥐젖 제거 효과가 있다고 잘 알려져 있는 제품들이 많을 것입니다. 쥐젖 제거 연고는 연고뿐만 아니라 크림으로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피부 미용 목적으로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이런 각질 제거 크림이나 연고 등의 경우 피부에 미치는 영향은 오로지 피부를 덮고 있는 각질층에 한정이 되어 있으며 피부의 0.1mm 범위인 표피층에도 거의 영향을 줄 수 없다고 합니다. 확실하게 쥐젖 제거를 하고 싶은 분들은 병원에 방문해서 제거해야 합니다. 단순하게 쥐젖인 줄 알았지만 다른 피부 질환인 경우도 있고 본인에게 맞지 않는 제거 방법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진찰 후 정확한 치료를 받는 게 좋습니다. 쥐젖 제거 비용. 보통 병원에서 쥐젖 제거 레이저 비용의 경우 병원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개당 2,000원에서 10,000원 정도, 비싼 경우 30,000원 정도까지 다양하고 부위별 횟수로 가격을 측정하기도 합니다. 쥐젖은 별다른 통증이나 문제를 가져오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생각하고 민간요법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재발하거나 2차적인 피해로 혹 때려다 혹 하나 더 붙이고 올 수 있으니 안전하게 병원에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제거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세요.